이 책은 말합니다. 당신이 진정 목표를 찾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던지셔야 합니다. 내가 만일 무한정한 돈을 가졌고 세계를 모두 여행했으며 두려워할 일이 없고 남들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상관없다면, 자, 이제 당신은 어떤 일을 할 것이며 무엇을 창조할 것인가? 여러분은 매분 매초 변할 수 있습니다. 마치 마법처럼 말이죠. 안녕하세요, 배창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나 감명 깊게 읽은 책인데요. 조세프 응우엔 작가가 쓴 세계적으로 찬사를 받은 베스트셀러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모든 것을 믿지 말라. 그 핵심 내용을 가지고 제 의견도 보태고 책도 소개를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부터가 아주 도발적이죠. 명령조입니다. 심지어 당신이 생각하는 조금도 아니고 모든 것을 믿지 말라고 하니 과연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각종 괴로움을 겪잖아요. 근데 이 모든 괴로움의 근원이 생각하는 것이라고 이 책은 말합니다. 근데 괴로움이라는 게 당연히 심리적이고 내적인 고통이니까 생각으로 말미암겠죠. 아, 그럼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해라, 이런 뻔한 얘기가 나오겠구나 싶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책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생각 자체를 하지 말아봐. 자, 여기가 이 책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우린 생각이 무엇이며 왜 하는 건지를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우리가 지구를 지구라고 부르죠. 그럼 지구 본인은 본인이 지구라고 불리는 걸 알까요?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말이냐고요. 우리는 우리가 붙이고 싶은 이름을 붙여놓고 불러주면서 지구라는 어떤 새로운 의미를 탄생시켰습니다. 우리가 실제를 알 수는 없죠. 우리가 지칭한 지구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고 아름답지도 추하지도 않죠. 그냥 별입니다. 우리에겐 특별하지만 우주에선 그냥 알 수 없는 어떤 존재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름을 붙이고 불러주고 의미가 부여가 되면, 자, 어떻습니까? 지구는 아름답습니다. 이 감정이라는 게 생기는 것이죠. 생각은 실제가 아니죠. 하지만 우리의 실제는 생각을 통해 창조되는 겁니다. 우리는 생각이라는 도구로 세상을 인지하고 해석하고 느끼는 것이죠. 즉, 우리는 오직 생각하는 것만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내 감정도 긍정적으로 된다, 이런 얘기 아닌가?
자, 잠깐만요. 여기서 작가는 생각이라는 단어의 두 얼굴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은 그 주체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된다는 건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동사 생각하다, thinking은 주체가 우리 자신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분석하고 판단하고 제안하는 걸 뜻하는 것이죠. 하지만 생각, 명사입니다. thought는 우리에게 저절로 주어지는 어떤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떠오르는 생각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떠올림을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체가 우리한테 있는 것이 아니죠. 밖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주, 만물의 지혜, 신, 뭐라 불러도 좋습니다. 보통은 이걸 직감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떠오른 생각, 그 직감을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과정, 그것을 생각하다, 다른 말로는 사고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바로 여기가 모든 심리적 괴로움의 출발이자 근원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떠오른 생각을 잡고 또다시 생각하는 것, 즉 사고의 굴레를 올라타는 순간 격렬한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게 되는 것이죠. 마음속으로 온갖 비판과 판단을 하면서 결국 제한하고 규정하고 조건화하면서 실행에 옮길 수도 없고 소유할 수도 없는 그런 이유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자, 이 과정이 어떠세요? 기분이 긍정적이신가요? 자, 그럼 반대로 우리가 과거에 행복했을 때를 떠올려 보자고요. 어떻습니까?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니죠. 생각하기 이전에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생각하시겠죠. 아, 즐겁다. 감사하다. 저자는 생각하기를 멈췄을 때 비로소 긍정적인 에너지의 초석을 마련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포인트가 정말로 이 책에서 너무나 중요한 게요. 생각을 멈춘다는 건 무한한 감사 에너지에 접속하는 첫걸음이자 여러분이 그토록 살고 싶어하던 그 인생을 창조하는 데 있어서 반석을 마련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사실 많은 분들이 사랑, 감사 이런 감정에 너무 낯설고 어려워서 이거에 대한 중요성을 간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사랑, 감사 이런 에너지는 자동차로 치면은 연료 같은 거라서 이 감정하고 멀어지면 차가 원하는 곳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죠. 인생 그래프로 봤을 때 계속 성장하는 우상향을 띠지 못하고 계속 쳇바퀴를 도는 듯한 인생을 사는 것도 이런 이유라고 여겨집니다. 아무리 좋은 슈퍼카도 기가 막힌 엔진이 있어도 기름이 없으면 갈 수 없습니다.
왜 주변에 보시면 조금 비교 우위에 있다고 혹은 운 좋게 좋은 피드백이 생겼다고 이 약간 우쭐대면서 오만함으로 연료 삼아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좀 더 지켜보시면 그 차 머지않아 퍼질 겁니다. 이게 악담이 아니고요. 결국 공허함을 견딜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사랑, 감사 가득한 인생을 살아가셔야 모든 면에서 안정적이고 풍요롭고 아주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 생각이 여러분을 혼자로 느끼게끔 만든 거라는 걸 깨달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그 생각에서 한 발자국만, 한 발자국만 멀어지시면 우리 본바탕에 흐르는 평화, 감사, 사랑, 그 힘을 반드시 느끼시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은 우주와 단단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이 모든 출발은 비움에서 시작된다는 걸 말이죠. 아니 근데 내가 뭐 수도승도 아니고 생각이란 걸 안 하고 살 수 있을까? 이 책은 이렇게 말해줍니다. 강력한 엔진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 책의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여러분이 전적으로 몰두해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에 푹 빠져서 막 열심히 하고 있을 때는요. 어떠세요? 아마 기억이 잘 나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 아무 생각이 없었으니까요. 일시적으로 어떤 생각이 떠올라도 잠시 스쳐갈 뿐이죠. 최고의 상태로 갈수록 점점 필요한 생각만 하고 종국에는 무념 상태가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바로 몰입. 몰입이라는 강력한 엔진입니다. 무아에 가까워질수록 최대 출력을 발휘해서 효율의 끝을 보여주죠. 이거야말로 최고로 빠르고 완벽한 퍼포먼스인 것이죠. 그리고 이 몰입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바로 비움이 있는 것입니다. 무아에 가까운 몰입은 자신을 잃어버리고 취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상태죠. 완전히 순간을 살고 있는 상태 말입니다. 아니 근데 생각을 하지 않으면 그럼 제 목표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더 분명한 방향성을 갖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꼭 선행돼야 될 게 있어요. 자, 여기가 이 책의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전 농구선수 서장훈 아시죠? 서장훈 선수는 이기기 위해서 자신을 극단적으로 몰아붙인 루틴 탓에 선수 생활이 끝난 후에도 정리정돈, 청소 그런 결벽이 남아있다고 하죠. 그 결벽은 결국 이기는데 방해되는 모든 행위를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숭고한 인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결벽이 더욱 게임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었고요.
생각하지 않는다는 건 그저 거실에 앉아서 온종일 TV를 보던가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산속으로 들어가서 도 닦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구속하거나 한계 짓는 주변의 모든 말들에서 심하게 중독되어 휘둘릴 수밖에 없는 삶의 요소들, 그리고 머리를 어지럽게 하는 습관들에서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절제를 말하는 것이죠. 뭔가를 하기보다 뭔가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취적으로 뭔가를 계획하고 해야만 한다는 강박과 불안에서 벗어나서 오히려 뭔가를 끊어낼지 궁리하고 결단하는 것이죠. 맑은 머리와 깨끗해진 공간에선 진짜 목표를 발견하기 쉬우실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절박감에 의해서 목표를 정합니다. 결핍에서 나온 매우 현실적인 목표죠. 과거를 분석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매우 구체적이고 그래서 제한적인 성격을 띠는 목표입니다. 이 목표는 사실 보통 현실을 탈출하기 위한 목표입니다. 위기감에 젖어 있기 때문에 흥분해서 단기적으로 노력할 수는 있지만 금세 지치고 목표를 달성한다고 해도 이미 건강이 무너져 있는 경우가 허다하죠. 공허함이 찾아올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또 다른 목표를 빠르게 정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수단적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비판하거나 나무라기 위해서 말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현실이 이렇다는 것이죠. 반면에 영감에서 나온 목표는 결핍이 아닌 충만감에서 나온 목표입니다. 목표를 이루는 과정 자체가 뭔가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느낌이고 직관적이고 속이 탁 트이는 보람을 느낄 수가 있죠. 이 목표는 의무가 아니라 마치 소명처럼 느껴집니다. 본인이 원한다는 것 이외에는 그 어떤 이유도 없죠. 풍요로운 에너지를 바탕으로 해서 강한 끈기와 몰입을 동반하고 과정에서의 즐거움도 큽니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싶으세요? 당연히 후자겠죠. 제가 명사형 생각, 즉 영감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고 그 근원은 충만함이라고 말씀드렸죠. 영감에서 설정된 목표 역시 마찬가지로 근원은 풍요로움입니다. 이 책은 말합니다. 당신이 진정 목표를 찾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던지셔야 합니다. 내가 만일 무한정한 돈을 가졌고 세계를 모두 여행했으며 두려워할 일이 없고 남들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상관없다면, 자, 이제 당신은 어떤 일을 할 것이며 무엇을 창조할 것인가? 도대체 왜 이런 질문을 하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미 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이 완벽하다는 전제로 목표를 찾아야 진정한 삶의 목표를 찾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의지와 상관없이 여러분은 이미 무한한 지혜에 연결되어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개개인이 하나뿐인 영혼이자 말 그대로 슈퍼컴퓨터인 것이죠. 자, 어떤 명령어를 집어넣고 싶으세요? 여러분을 한없이 부족하고 노력해야 하는 그런 프레임에 절대 자신을 가두지 마세요. 평생 노력가로 사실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거만함이 차오르십니까? 하지만 이것도 잊지 마세요. 모든 에너지의 근본은 감사라는 사실을요. 물론 신적 영감에 가까운 목표를 찾기 위해서 억지로 애를 쓰거나 조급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목표가 수단적 목표라는 걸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성공한 겁니다. 수단적 목표는 말 그대로 수단이라는 걸 아는 거니까 그것을 도구로 이용할 수 있겠죠. 수단적 목표를 끊임없이 이뤄가면서 가슴속에 진짜 목표를 찾고 또 품고 있으면 분명 수단적 목표가 주는 가르침이 의미 있는 방향을 제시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평화, 감사, 사랑을 꽤나 자주 느끼게 되었어요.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보통 여러분의 살아온 흔적이 관성처럼 여러분을 예전 상태로 돌려놓으려고 할 것입니다. 불안, 의심 찾아올 거고요. 세상 사는 데 필요한 경쟁력 혹은 동력을 잃게 된 게 아닌지 싶어서 염려가 시작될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모든 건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여러분은 부정적 감정의 유일한 근원이 사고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에고를 빠르게 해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하는 행위 자체를 억지로 안 하려고 애쓰지도 마십시오. 생각하는 일은 사람의 천성이니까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고민하던 에너지를 내려놓으면 그 에너지는 자유로운 상태가 되지만 곧바로 다른 용도로 전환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금 생각하는 곳으로 에너지가 흐르지 않게 영감에서 창조된 목표로 그 에너지를 돌려야 하는 것이죠. 생각하지 않기 위해서 우린 절제를 했었죠. 자, 이제는 아주 작은 습관들을 추천합니다. 책에서는 활성화 의식이라고 해서 아침에 깨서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모멘텀을 만드는 무념 습관을 추천합니다. 산책, 가벼운 운동, 명상, 기도, 뭐든 좋습니다. 거창한 액션이 아니라 방향을 트는 아주 작은 습관들을 말하는 겁니다.
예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미뤄뒀던 일이 있으면 한번 가볍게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도 있겠고 종교를 접하실 수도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서점에 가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읽기 쉬운 책을 취향껏 접하시면 몰입도 잘 되고 생산적인 좋은 영감도 오게 될 것입니다. 삶 전체의 모드를 예전에는 여러분들이 계획을 짜고 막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어떤 그런 모드였다면 이제는 조금씩 여러분에게로 목표가 다가오게끔 하는 그런 모드로 전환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책의 저자는 아인슈타인의 말을 인용합니다. 직관적인 마음은 신성한 선물이고 합리적인 마음은 충직한 하인이다. 우리는 오직 하인만 존경하고 신의 선물은 잊어버리는 사회를 창조했다. 우리는 생존을 위해서 지금껏 지적인 존재로 진화해왔습니다. 당연히 사고하는 행위가 마냥 나쁜 것이라고 규정 지을 수는 없죠. 그래서도 안 되고요. 하지만 확실한 건 방향성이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성을 바탕으로 판단하고 평가하는 것을 최고의 미덕으로 여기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하인한테 조타실을 맡기고 내면적 지혜는 논리적이지 못하다는 이유로 주변 사람 눈치를 보면서 외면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이성은 방향성이 될 수 없습니다. 아주 좋은 도구일 뿐이죠. 여러분의 직관이 옳은지는 누구도 대신 확인해 줄 수 없습니다. 확인을 구한다면 수많은 반발과 제각각의 의견에 맞닥뜨리게 되겠죠. 여러분은 넘치는 풍요로움과 무한한 가능성이 가득한 본연의 상태에서 선택을 해야 하고 그것을 가로막고 제한하는 것은 오직 사고하는 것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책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념 상태에서 자신의 본능, 내적 지혜를 따르고 우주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지닌 사람만이 삶의 기적을 즐기고 진정한 기쁨과 사랑을 발견합니다. 여기에 에디슨과 아인슈타인 얘기가 있습니다. 에디슨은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을 때 의자에 앉아서 양손에 쇠구슬을 들고 잠을 청했다고 합니다. 깊은 잠에 빠지고 구슬이 바닥에 떨어지면 그를 깨웠죠. 그리고 마음속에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떠오르는 식이죠. 아인슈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운 문제를 맞이하면은 바이올린을 연주했고 그 연주하는 과정에서 문제에 대한 답이 불쑥 떠오르게끔 했다고 하죠. 새로운 생각이 들어올 공간을 무념의 상태를 통해 창조하고 우주에서 들려오는 신의 조언을 그곳으로 내려받을 수 있었던 것이죠.
생각한다는 건 과거 혹은 미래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연스러울 수가 없죠. 우리는 순간만 사는 존재니까요. 현재를 살 때 무한하고 풍부한 우주가 함께하고 평화, 사랑, 감사를 느낄 수 있으며 진정한 자기 자신을 만날 수 있고 삶 그 자체가 아름다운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몰입이라는 강력한 엔진, 최상급 연료인 사랑, 감사, 그리고 신이 주신 내비게이션, 영감이 있습니다. 절대로 여러분 혼자서 생각하고 단절돼서 판단하고 평가하고 그래서 불안하고 걱정하는 삶이 아니라 정말 보잘것없어 보이는 옆 동료가, 친구가, 그저 무뚝뚝한 가족이, 날 항상 외면하던 세상이 사실은 모두 당신 편이었다는 걸 이 책과 제 영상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창호였습니다.